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3학년 Seo joohee입니다. 이 영상은 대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재난과 트라우마 교과목의 기말 과제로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부터 트라우마와 안정화 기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트라우마란 실제적 또는 위협적인 죽음, 심각한 상해, 성적 폭력 등을 경험하거나 목격한 후 겪는 심리적 외상을 말합니다. 그리고 트라우마는 생명을 위협하는 사건, 폭력, 사고, 자연재해, 전쟁, 학대 등 극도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경험으로 인해 발생합니다. 종류로는 빅트라우마와 스몰 트라우마가 있습니다. 빅트라우마는 전쟁, 재난, 천재지변 등과 같이 한 개인의 삶에 극적인 영향을 주는 일상의 경험을 넘어서는 커다란 사건이나 경험, 그리고 개인이 세상에 대해 가지고 살아온 기본적인 가치와 관념을 뒤흔들어 놓는 엄청난 충격을 주는 사건입니다. 그리고 스몰 트라우마란 각 개인의 삶에서 자신감 혹은 자존감을 잃게 만드는 일상에서의 경험, 사건입니다. 트라우마를 경험한 후에는 안정화 기법을 통해 마음을 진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정화 기법이란 압도적인 정서 경험들을 진정시키는 기법 혹은 고통스러울 때 스스로를 돌보고 위로하는 방법입니다. 재난을 겪은 후에는 마음과 몸의 변화나 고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정상적인 반응입니다. 지금부터 재난을 겪은 후에 스스로 할 수 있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안정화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심호흡법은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소리를 내뱉으면서 천천히 끝까지 내쉽니다. 두 번째, 복식호흡법은 배를 풍선이라고 생각하며 배에 공기를 가득 넣고 천천히 공기를 빼줍니다. 세 번째, 착지법은 발바닥을 떼었다 붙이는 것을 반복하면서 단단한 바닥을 느껴봅니다. 네 번째, 나비 포옹법은 자신의 몸을 좌우로 두드려주면서 스스로를 안심시켜줍니다.
이렇게 트라우마와 안정화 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만약 트라우마를 겪은 후 일상에 적응이 어렵다고 느끼는 경우에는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